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 일 대법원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십사 일 구일 다 사삼팔공공 해고 무효 확인 등 사건. 내용은 쟁의행위의 수단과 방법의 정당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판시사항은 여러 개 중에서 한 개만. 가. 쟁의행위가 정당성을 갖추기 위한 조건. 국민연금 사건이고 주문은 상고를 모두 기각한다. 이유, 상고 이유를 본다. 제일 점에 대하여 원심은 제일 심 판결을 인용하여 피고가 원고들을 징계 파면한 사실과 판시와 같은 내용의 징계 파면의 원, 원인 사실을 인정하고 피고가 한 파면은 정당하다고 판단하였는 바 기록에 비추어 보면 원심의 사실 인정은 수긍할 수 있고 거기에 채증 법칙을 어긴 위법이 있다고 할 수 없다. 사실심의 전권사항을 다투는 논지는 이유가 없다. 제이 점에 대하여 일. 원심이 인정한 징계 사유의 요지는 피고 공단 노동조합의 위원장, 사무국장 또는 쟁의부장으로 활동한 원고들이 판시와 같은 경위로 십삼 명으로 구성된 쟁의대책회의를, 대책위원회를 구성하여 쟁의 일정을 발표하면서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칠일자로 신규 채용된 직원들을 직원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결의를 하고 이를 피고 공단 각 지부 노동조합 분회에 알림으로써 일부 조합원들은 서울 서부출장소와 서울 강남출장소에서 신규 채용된 직원에 대하여 판시와 같은 방법으로 출근 저지 행위를 하였고 그 후 위 노동조합이 쟁의행위 신고 등의 절차를 거쳐 같은 해 칠월 칠일부터 피고 공단의 전국 각 지부 및 출장소에서 파업을 가-, 개시하게 되자 원고들 및 이백여 명의 노도, 노조원들은 음, 파업 개시 당일인 같은 해 칠월 칠일 공팔 시경 피고공단 서울지부 사무실 및 피고공단 본부 사무실에 다중의 위력으로 침입하여 사무실을 점거하고 책상, 의자, 캐비넷 등 사무실 집기를 구석으로 몰아넣은 뒤 북과 꽹과리 등을 치면서 구호를 외치고 그곳을 주야간의 농성장으로 사용하며 민원인 및 비노조원인 피고공단 직원의 출입을 저지함으로써 파업 종료 시인 같은 해 구월 오일까지 계속적으로 피고공단의 업무를 방해하였고 위 쟁의대책위원회 위원장인 원고 정땡땡은 파업기간 중 피고공단 업무의 정상적인 운영을 저해하기 위하여 같은 해 유월분 국민연금 각출료 고지서 발송 업무를 저지하라고 지시하여 일부 노조원들은 서울 동부출장소와 서울 중부출장소에서 그 고지서를 탈취하는 등의 방법으로 그 발송 작업을 저지하였으며 그 밖에 원고들을 포함한 노조원들은 상호 의사 연락하에 같은 해 팔월 이일 피고공단 이사장실에 들어가 집기류를 철거한 뒤 임원 사무실 벽에 빨간색 스프레이로 구호를 써넣었고, 한편 피고공단은 위와 같은 노조원들의 파업과 이에 수반되는 행위로 인하여 업무가 마비되고 전화 수선비 등으로 금 백육십만 천사백삼십오 원, 사무실 벽 등의 수리비로 금 오백구십칠만 백사십 원이 소요되는 재산상 손해를 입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 근로자의 쟁의행위가 정당성을 갖추기 위하여는 그 주체가 단체 교섭이나 단체 협약 체결 능력이 있는 자, 즉 노동조합이어야 하고 그 목적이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한 노사 간의 자치적 교섭을 조성하기 위한 것이어야 하며 그 시기는 사용자가 근로자의 근로조건 개선에 관한 구체적인 요구에 대하여 단체 교섭을 거부하거나 단체 교섭의 자리에서 그러한 요구를 거부하는 회답을 했을 때 개시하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조합원의 찬성 결정 및 노동쟁의 발생 신고를 거쳐야 하고 그 방법은 소극적으로 노무의 제공을 전면적 또는 부분적으로 정지하여 사용자에게 타격을 주는 것이어야 하며 노사관계의 신의성실의 원칙에 비추어 공정성의 원칙에 따라야 하고 사용자의 기업시설에 대한 소유권 기타의 재산권과 조화를 이루어야 함은 물론 폭력이나 파괴 행위를 수반하여서는 아니 되는 것이다. 그리고 쟁의행위 중 파업은 그 노무정지의 효율성을 확보 강화하기 위하여 그 보조수단으로 소위 피케팅을 동반하거나 직장에 체류하여 연좌 농성하는 직장 점거를 동반하기도 하는 것으로서 그 자체는 위법하다고 할 수 없으나 이 경우 피케팅은 파업에 가담하지 않고 조업을 계속하려는 자에 대하여 평화적 설득, 구두와 문서에 의한 언어적 설득의 범위 내에서 정당성이 인정되는 것이 원칙이고 폭행, 협박 또는 위력에 의한 실력적 저지나 물리적 강제는 정당화될 수 없는 것이며 직장 점거는 사용자 측의 점유를 완전히 배제하지 아니하고 그 조업도 방해하지 않는 부분적 병존적 점거일 경우에 한하여 정당성이 인정되는 것이고 이를 넘어 사용자의 기업시설을 장기간에 걸쳐 전면적 배타적으로 점유하는 것은 사용자의 시설관리권 권능에 대한 침해로서 정당화될 수 없는 것이다. 삼. 그러므로 원심이 이 사건에서 위와 같은 사실인정에 터잡아 원고들이 주도한 파업에 수반된 협박에 의한 출근 저지 행위는 위법하고 고지서 탈취 등에 의한 고지서 발송 업무의 저지 행위도 피케팅의 정당성의 한계를 넘어선 것으로 위법하며 사무실 침입 및 장기간에 걸친 사무실 점거 농성으로 인한 업무 방해 행위는 사용자인 피고공단의 사업장에 대한 관리권을 전면적 배타적으로 빼앗는 정도에 이른 것으로 위법하고 그 과정에서의 재물손괴 행위 역시 쟁의행위의 정당성의 범위 밖에 속한다고 판단한 것은 정당하고 거기에 쟁의행위나 직접 점거 및 피케팅의 정당성 또는 쟁의수단의 정당성에 관한 법리를 오해한 위법이 있다고 할 수 없고 거기에 채증법칙에 위배되는 위법이 있다고도 있다고 할 수도 없다. 중... 논지는 우리나라 노동현실이나 법의 특수성을 들고 있으나 이를 참작하여 보아도 달리 볼 수가 없다. 다만 신규 채용자에 대한 판시 출근 저지 행위는 이 사건 파업 개시 이전에 발생된 것인데 원심이 이를 파업에 수반된 것으로 보고 피케팅의 정당한 한계를 벗어났다고 설시하여 그 정당성을 부인한 것은 적절하다고 할 수 없으나 노동조합이 사용자에 의한 신규 직원의 채용이 부당함을 내세워 신규 채용된 직원의 출근을 위력, 출근을 위력을 행사하거나 협박으로 저지하여 그 업무를 방해하려는 것은 정당한 노조 활동으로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사회 상규상으로도 허용될 수 없는 것이므로 그와 같은 행위의 정당성을 부인한 원심의 판단 결과는 정당하다. 중간 생략. 그러므로 상고를 모두 기각하고 상고 비용은 패소자들의 부담으로 하여 관여 법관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 음.